자, 이것도 체인 오일을, 투사이클 오일을 이용해서 가동한 이행정 기관이고요. 자, 앞에 보이는 게 아까 같이 손잡이가 있어요. 손잡이가 있고, 시스템 저 안쪽에 있구나. 아까 같이 손에 진공이 방지하는 완화 시스템이 안쪽에 있어요.
안에
예, 안에 있고, 자, 그 다음에 이제 브레이크 바라고 해가지고 장비를 움직이면서 되게 날카로운 부분이, 저, 동, 저 체인톱에서 가장 위험한 게 뭐죠? 현상이? 피폐 현상이죠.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안전을 위해서 여기가 달려있어요. 작업하시다가 튀어 올라오면 손목을 딱 꺾어서 브레이크를 걸고 작업자한테 안전을 하기 위해서. 이번 여기, 여기는 보면은 이게 기본적 그 가이드 바라고 그래요. 가이드 바.
가이드바.
어, 체인이, 체인, 체인이 달려있고 가이드 바고, 여기 보시면 spike bar. Spike bar라고 해가지고 목재를 절단할 때는 목재를 이 날카로운 부분으로 딱 찍어요.
어,
찍어가지고 장비를 고정시키고 절단을 하는 겁니다. 그럴 때 사용하는 거거든요. 이게 스파이크 바가.
어,
자, 체인 오일 넣으시죠? 자, 체인 오일 조절 나사가 여기 있어요. 체인 오일이 많이 나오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체인 오일을 조절하실 때는 장비를 가지고 작업을 하시면서 이렇게 딱 해서 이 자세로 쭉 알피엠 올리면은 체인 오일이 쫙 깔려요. 이게 안 나오면 더 열어주고, 많이 나온다 싶으면 좀 닫아주고 하는 게 오일 조절 나사가 밑에 있으니까 그것도 한번 해보시고요. 자, 보시면은 이게 그냥 달리는 게 아니라 그 체인 캡처라고 해가지고 체인이 사, 사용하다가 끊어지면은 탁 튀어 올라오거든요.
예, 어,
그걸 여기서 한번 잡아줍니다. 그래서 작업자가 안전하기 위해서.
안전장치.
예, 이 안전장치입니다. 이것도
어,
다른 거 기본적으로 아시잖아요. 다 on off 스위치, 어?
초코, 초코, 스로틀,
choke, lock, lock 거는 거 다 아시니까 여기 뭐 에어컨에 있는 것도 아시고.
예,
자, 이거 같은 경우는 열어보시면은 똑같이 돼 있어요. 그리고 이 체인도 유격을 조절을 하거든요.
예,
유격을 조절하시려면은 이 부분을 또 풀어줍니다.
예.
풀어주면은 자, 조절 나사가 여기 있습니다.
아, 이건 이쪽에 달렸네.
네. 이걸 풀고 조절 나사 여기 있으니까 지금 같이 해가지고 풀고 조절을 하는 겁니다. 너무 세게 조여 있으면은 이 가이드 바에 무리가 가거든요.
예, 예.
풀어가지고 아, 조절을 하시는데, 자, 체인 가이드 바가 움직이죠?
예.
자, 절단할 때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목재가 밑에서 힘을 받기 때문에 이렇게 올라오겠죠?
예, 예.
그래서 올라온 상태에서 이 가이드 바를 조절하세요.
어, 올려놓은 상태지?
예, 올려놓은 상태에서 이렇게 옆으로 하셔가지고,
예.
지금 이 상태 정도가 맞습니까?
자,
어,
자, 이 상태가 맞습니다. 옛날에는 이렇게 뭐 메칸이 보이고 아니면 하는데, 이 상태로 해가지고 움직였을 때 이탈이 안 되면서 원활하게 움직이는 게 이게 딱 맞습니다.
예.
너무 그래갖고 당겨갖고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살짝 당겼을 때 회전을 하면은 이 장비가 여기 딱 붙어요.
살짝 했을 때, 예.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너무 당겨갖고 하는 게 아니라 살짝 당겼을 때, 자, 레일에서 이탈이 안 되죠.
예.
이 상태 딱 맞거든요. 이 상태, 이 상태 해가지고 조절이 되면은, 아, 잠궈 주시면 되고, 중요한 건 체인 날이 이렇게 회전하죠. 회전하면서 이 절단 부분이 이렇게 움직이거든요. 가이드바하고 체인을 조정할 때 반대로 껴도 결합이 됩니다. 회전도 되고 작동하는데 아무 문제 없어요. 절단만 안 될 뿐이야.
체인,
그래서 여러분들 주의하실 것은 이 절단 날을 교환하거나 뭐 하실 때 이 방향을 보고 교환을 하셔야 돼.
예.
반대로 껴도 돌아가요.
돌기는 도는데,
네. 반대로 껴도 회전이 되고 다 해요. 이게 보면은 톱날이 틀리죠? 이쪽으로 회전하는 게 틀리잖아요. 근데 반대로 껴도 돌아갑니다. 그래서 장착을 하고 하실 때는 그 부분도 생각하셔갖고 날이 이렇게 돌아가니까 절단문이 이렇게 있으니까 이렇게 끼워갔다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움직이면은 이쪽 부분이 가이드바가 제일 힘을 많이 받거든요.
예, 예.
이렇게 회전하면서 가이드바는 뒤집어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 부분이 많이 힘이 받아갖고 많이 노후됐으면은 가이드바를 뒤집으세요.
가이드 바도,
뒤집어, 뒤집어서도 사용이, 사용이 가능하니까.
위아래가
그리고 청소를 하실 때는 이 sprocket이 여기 들어있어요. 이 안에, 이 중간 안에 sprocket 들어있는데 그 부분도 청소를 하셔가지고 윤활유를 뿌려주셔야 돼요.
예. 어,
아까 같이 작업을 하시다가 튀어 오르잖아요.
예, 예.
튀어 오르면은 브레이크를 걸으라고 하면 사람이 이렇게 걸어요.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이 손은, 이 손은 절대 놓으면 안 돼요. 손은.
그렇죠.
만약에 튀어오르고 나면은 특별한 상태 이렇게 겁니다. 그리고 작업하다가 멈춘, 작업을 멈춘다. 그때도 이렇게 옵니다. 자, 여러분 작업을 하시다가, 작업을 하시다가 놓칠 수가 있어요. 손을, 이 손을.
예, 예.
놓치면 지금 작업 브레이크 풀려 있죠?
예.
작업을 하다가 놓쳤을 때 이건 안 걸리네. 브레이크 걸리죠? 작업하다가 내가 놓치갖고 딱 되면은 자동으로 브레이크가 걸립니다. 그것도 알아주셔야 돼요.
와, 강하네.
네. 그런 안전장치가 돼 있어요. 내가 갖고 놓쳤을 때 충격을 받으면은 브레이크가 걸리게 돼 있어요. 그리고 동력단계도 마찬가지고 체인톱도 마찬가지로 <clears throat> 여러분들 이동을, 이동을 잡고 이동을 하실 때는 절단날이 뒤로 가게, 절단날이 뒤로 가게 이동을 하셔야 돼요. 그러면 뒤에 사람이 어, 저 사람이 저런 위험한 장비를 가지고 이동을 하는구나 알 수도 있고, 내가 가다가 넘어졌을 때도 나를 보호해 줄 수 있고, 항상 날 절단날이 뒤로 가게 해서 이동을 하시면 됩니다. 자, 늪지대에서 물이 이만큼 빠져. 시동을 걸어야 돼요. 작업을 해야 돼. 이만큼 빠지는 데서. 어떻게 해야 하실 거예요? 시동을 켜야 할 거 아니에요. 장비를 갖고 왔는데 물이 이만큼 빠지고 막 늪지대야.
육지대 수동을 해.
시동을 켜야 돼요. 시동 켜는 방법은 시동, 시동을 켜는 방법 아시죠?
예.
똑같아요. 자, 여기다 딱 낍니다.
들고, 들고 가는 게 시동이요?
딱 낀다고요.
고정, 고정해서.
네. 잡고 딱 끼고 시동 켜는 것처럼 해놓고 그 다음에 당겨서 시동을 켜는 겁니다. 동력저장에도 마찬가지고요. 그런 지역에서는 놓고 시동을 못 거니까 껴가지고 시동을 켜는 겁니다. 네, 딱 견고하게 딱 껴가지고 시동 켜시면은 다 돼요.